날라온다 날라온다. 그반에 이럴 줄 알았어. 연속으로 날라오잖아. 그렇지. 이때 불새를 빠방 연속 빠방. Nice. 좋았다. 어? 좋았다 좋았다. 이번에 그렇지. 컨트롤 지금 예술이다. 느낌 좋다. 딱 이렇게 던지면 엑셀이에요. 그쵸? 빠방 손짓하고 딱 들어갈 때. 자, 오늘 이제 편안하게 또. 오, 괴력몬이다. Nice, 잘됐다. 자, 솔플 갑니다. 나 해보고 싶은 게 있었거든요. 토게키스. 토게키스 한 마리로만 한번 솔플 해볼게요. 한번 도전해보고 싶었어. 오케이, let's go. 피했음. 또 피했음. 아, 이거 맞았다. 아, 이거 맞으니까 한, 와, 훅 가네. 안되겠다. 벌써 노란 피면 안되지. 아, 한 마리는 택도 없겠네. 음, 이게 안되겠고. 그럼 루기아로 한 마리로 다시 한번 해볼까? 풀강 루기아 한 마리로. 오케이, let's go. 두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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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시. 기가 막히게 피했음. 아, 연속. 어, 피한 거 아님? 아, 피한 거 같은데 왜 맞았지? 아, 너무 벌써 빨피가 돼버렸어. 한 번 더 도전해볼까? 왠지 차징 기술 다 피하면 될 것 같기도 한데. 는 요렇게, 자, 일 초 되면 튕긴단 말이죠. 그 살짝 넘겨가지고 따단 들어가면은 시간 좀 아낄 수 있음. 그렇지? 딱 백팔십 초 시작하지? 약간 요런 팁이 있음. 날라온다 날라온다. 그렇지. 피했지롱. 또 피했음. 그렇지. 약간 요런 페이스로. 아, 이거 겹쳤다. 아, 하나 맞았다. 아, 이것도 겹쳤다. 아, 이렇게 겹치면 안돼. 예전에 그런 어떤 신들린 컨트롤이었으면 될 것 같은데 이거. 아, 한 번 더 도전해볼까? 아, 이거 네 방 안 맞으면 될 것 같거든요. 괴력몬 솔플은 당연한 거고 당연히 가능한데 지금 일단 그 도전해보는 거예요. 네, 한번 이제 예전에는 그 괴력몬 솔플을 그냥 심심, 심심하니까 루기아 풀강 한 마리로 막 도전하고 했거든요. 그래서 성공한 게 있어. 두, 두 개나 있어요. 전체적으로 레이드 난이도가 오르기 전에 에이치피가 다 올랐거든요. 레이드몬, 보스몬들이 이제 바뀌고 난 이후로는 도전 안 해봤어요. 그래서 한번 해보려고 어 그래서 한 건데, 아, 컨트롤 많이 죽었어. 아, 다 죽었어, 다 죽었어. 자, let's go, let's go. 아, 이거, 이거, 이거 겹쳤다. 아이, 참. 이 불규칙적으로 날아와, 얘가. 아, 아쉽, 아쉽. 이거 방금 피한 거잖아. 야, 타이밍상 방금 피한 건데 왜 맞았지? 이거 방금 전도. 이상하네. 아, 이번 판은 너무 많이 맞았어, 이미. 좀 힘들 듯. 아, 이건 안 되겠다. 이건 안, 이건 안 돼. 너무 많이 맞았다, 내가. 아, 이건, 이건 안 된다. 쏘리, 쏘리. 너무 많이 맞았어. 다시 한번 할게요, 다시 한번. 아, 너무 많이 맞았어. 이거 은근히 자존심 상하네, 요 녀석. 어? 자, 불새를 모아놨다가 피하고 때리고. 신중하게, 신중하게. 그렇지, 피하고. 연속으로 안 날라오나? 또 연속으로 날라올 것 같은 느낌이. 그래, 피하고 불새 날리고. 어, 따, 약간 요런 식으로 안정적으로 가야 되겠어, 이번엔. 약간 이렇게. 이게 얘 쟤도 지금 모아놓고 있다고, 지금 차징 기술을 느낌이. 그렇지. 날라온다, 날라온다. 그 반에 이럴 줄 알았어. 연속으로 날라오잖아. 그렇지. 이때 불새를 빠방, 연속 빠방. 나이스, 좋았다. 어? 좋았다, 좋았다. 이번에. 그렇지. 컨트롤 지금 예술이다. 느낌 좋다. 그렇지. 또 피했다, 또 피했다. 그리고 불새 날라간다, 요 녀석아. 어, 맞아라, 맞아라, 요 녀석. 요도 지금 느낌 좋다, 느낌 좋다. 일단은 불새 좀 아끼겠어. 예, 얘가 지금 타이밍이 아주 날라올 때 됐는데. 날라와, 날라와, 날라와. 그렇지, 그렇지. 날라왔지. 연속, 연속 또 쓰지? 아니야? 그럼 불새 빵. 그렇지, 그렇지.
어, 피했잖아 방금. 근데 왜 맞았지? 아, 이거, 이거 참, 이거 나이언틱 오류 아님? 일단 지금은 느낌 좋음, 느낌 좋음. 한 방 써라, 한 방 쓰자, 한 방 쓰자. 그렇지. 그리고 피하고 한 방 또 쓰고 빠방. 너도 쓸 거니? 그래 써라. 난 피할 거임. 오케이 오케이. 자, 이제 비슷하게 반피 됐음. 가능성 있음 이번 판. 아따, 피했다. 오, 딸이. 아, 방금 피한 거 아니야? 아, 이 저게 좀 치명타다. 삼십 초. 아, 평타를 너무 많-, 아, 안되겠다. 이번 판도 안되겠다. 포기 포기. 아, 안됐다 안됐다. 실패. 두부는내동생 실패. 아, 아니, 안돼 안돼. 아, 아쉽. 시청자분께서 후딘 두 마리로 성공하셨다는 분이 계셔서, 아 그래, 그럼 나도 후딘 두 마리로 한번 해봄, 약간 이런 식으로, 예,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니 뭐야. <laughs> 바로 맞았어. <laughs> 바로 맞음. 아, 이거 불안하다. 아, 이거 망했다. 이건, 이건 안 되지. 맞았는데 될 리가 있나. 야, 이거 내 이렇게 컨트롤이 죽었나? <laughs> 이렇게, 이렇게 너무 깡딜만 하면 이렇게 돼. <laughs> 또 맞았어. <laughs> 실패. 아, 후딘 두 마리 실패. 일단 두 마리로 라인업 해놓고 그렇게 한번 해볼게요. 야, 진짜 이건 너무 부끄럽다 여러분. <laughs> Let's go. 자, 한 마리로, 뮤츠 한 마리로 얼마나 까는지 봅시다. 어, 튕겼어. 뭐야? 이거 왜 이래? 뮤츠 두 마, 어, 뭐야? 보지 마. 깨긴 깨요. 두 마리는 충분히, 뮤츠 두 마리는 깨, 깨긴 깨는데 때문에. 뭐야? 어, 피했는데? 갑자기 왜 멈췄지? 와, 반피도 못 가끔. 이제 반피. 아, 염동력 엄청 느리죠? 빵. 빵. 한 방 한 방이 엄청 느려. 빵. 빵. 하지만 사이코키네시스 빠방 넣고 빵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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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뭐야. 아, 또 못 피했네.
아, 오늘 컨트롤 진짜 이제부터 솔플 연습 다시 해야 되겠다. 오늘 내가 비로소 느꼈어요. 똥손이네, 똥손. 컨트롤 너무 못한다. 야, 옛날에 그 손이 아니네. <laughs> 일단 아시죠? 괴력몬은 약간 이 얼굴 크기, 딱 얼굴 크기 정도로 맞추면 엑셀이에요. 그래서 약간 요 정도 이렇게 딱 맞춰놓고 요 딱 걸치게 요렇게 하면 엑셀이거든요. 그래서 마-, 마-, 맞춰놓고 공격하고 딱 들어가는 타임 딱 이렇게 던지면 엑셀이에요. 그쵸? 빠방 손짓하고 딱 들어갈 때.